라이젠 시스템에서 시금치 메모리의 끝은 어디까지인가? 네, 안녕하십니까, 우주아빠입니다. 독감으로 오 일 격리되어 있습니다. 이 방에서 지금 오 일까지 버텨야 되는데 지금 오늘 사 일차입니다. 이제 거의 다 난 것 같고요. 오늘 저녁에 타임플루 한번 먹고 아침에 타임플루 한번 먹으면 이제 끝입니다. 그래서 내일 오후부터는 출근을 할 것 같고요. 그동안 제가 에이엠디 라이젠 그 게임 주는 게임 패키지 주는 이벤트 할 때 이 삼천육백 엑스 제품이 삼천육백하고 할인해가지고 만원 차이밖에 안 나던 때가 있었거든. 한 삼 주 전에, 삼 주 전인가 그랬어요. 지금은 많이 올랐는데 삼천육백 씨피유하고 삼천육백 엑스하고 만원 차이가 안 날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가 기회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때 구매를 해놓은 씨피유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전에 쓰던 삼천오백 엑스랑 이렇게 교체했을 때 성능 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바쁘다 보니까 테스트를 못했어요. 그래서 삼천오백 엑스하고 삼천육백 엑스 비교는 못할 것 같고요. 벌써 삼천오백 엑스는 <laughs> 중고로 팔아버렸기 때문에, 어, 그거 비교는 안 될 것 같고요. 삼천육백 엑스로 씨피유를 바꾼 김에, 어, 시금치 램의 성능의 끝은 어디까지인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시금치 램을, C다이 램을, 어, 오버클럭 안 한 상태, no over 상태에서 테스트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국민 오버죠. 삼천이백으로 오버클럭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, 그 다음에 삼천사백으로 테스트를 하고, 마지막으로 삼천육백까지 넣어가지고 안정화가 되면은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제가 독감으로 이렇게 <laughs> 쉬게 되지 않았으면은 도저히 시도해보지도 못할 만한 그런 작업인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한 여덟 시간, 일곱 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노는 시간에 큰 무리 안 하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삼성 램 같은 경우에는 그때 그 고객님께서 G.SKILL 메모리, FLARE X 메모리를 구매하셔가지고 존스부 메모리 방열판으로 작업하면서 기존의 순정 방열판을 떼가지고 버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워서 제가 <laughs> 챙겨놨어요. 그 챙겨놓은 그 방열판을 이용해서 지금 시금치 램 두 개에다가 붙여놨습니다. 저쪽에 보시면 본체 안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방열판을 붙여놨죠. 네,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수냉 쿨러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작업을 지금부터 해가지고 어, 피비오는 현 상태로 해가지고 삼천육백 엑스 씨피유에 메인보드는 이엑스에이 삼이공 엠 게이밍 마더보드고요. 파워는 어, 칠백 와트입니다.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천칠십이고요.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에스 팔이공 소드 에스 팔이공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, 이 소드 에스 팔이공 케이스가 굉장히 소음이 심했었거든요. 그래갖고 그 피더블유엠 지원이 안 되는 케이스 팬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소음을 좀 줄이기 위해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집에 오래 있으니까 가끔씩 쓸 때는 소음이 별로 신경이 안 쓰였었는데 며칠 동안 계속 들으니까 귀가 엉엉거려가지고 할 수 없어가지고 피더블유엠 제어가 안 되니까 그 케이스팬 단자에다가 저항을 하나 달았어요. 저항을 달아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촬영을 해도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삼천육백 엑스 라이젠 시스템에서 시금치 메모리의 끝은 어디까지인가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
우주아빠티비 구독하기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이상하네. 먹혔던 값이 안 먹히네요. 메모리 오버 하다가 고장을 낸 것 같습니다. 메모리 오버 실패하면 컴퓨터 이렇게 됩니다. 몇 번 이렇게 하다가 이제 다시 부팅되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일단은 오버를 풀고 다시 부팅을 해야겠네요. 음, 되네. 자, 일단 기본값으로 다시 바꿔줍시다. 하... 봅시다. 이게 실패를 했으니까 삼천이백으로 가자고요. 삼천이백은 십육, 십팔, 십팔, 삼십육, 십육, 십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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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육 맞나? 그리고 일 점 이팔 볼트, 이팔오, 네, 일 점 이팔오 볼트가 아까 딱 최적화된 볼트였습니다. 삼천이백에 일 점 이팔오 볼트, 네, 이렇게 하면 부팅 될 거야. 음,
삼천이백은 그냥 먹히니까 네, 바로 부팅되죠. 국민오버 값으로 다시 바꿔줬습니다. 이 상태에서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피비오도 끄고 순정 상태 기본 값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봅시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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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아까 아, 삼천사백이 십육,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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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팔이네요. 다시 국민오버로 바꿔갖고 Cinebench하고 Valley Benchmark 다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할 때 프레임 테스트하고 벤치하고 다 이렇게 한꺼번에 했었어야 되는데 따로따로 해가지고 또 따로따로 해가지고 꾹꾹꾹꾹꾹꾹. 자, 이제 국민오버 아까 뭐 안정성 테스트는 테스트 메모리 가지고 다 이미 했던 과정이라서 테스트는 따로 안 해도 될 겁니다. 지금 삼천이백 상태에서 Cinebench하고 그 다음에 Valley Benchmark를 돌려볼 건데요. Cinebench를 사십구 점, 천오백사십구 점, 세 번들로 제일 높은 값으로. 그 다음에 Valley Benchmark를 Cineben Valley Benchmark도 돌려봐야 되고, 어, 그러면 이제 네 가지 다 끝났네요. 예, 점수가 나왔네요. 를 해버렸네. 삼천사백으로 이제 고정을 해서 쓸 거니까 제일 안정적인 걸로 판단이 됩니다. 제가 판단했을 때는. 그래서 삼천사백에 씨엘 십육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.
십육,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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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팔. 네, 됐어요. 볼트는 일 점 삼오, 약간 일 점 삼사까지 내려봤는데 불안정했었거든요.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지금, 어, 삼천이백에서 삼천사백으로 올렸고요. 전압을 일 점 삼오 볼트로 올려줬습니다. 씨엘 어, 십육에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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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팔. 네, 이렇게 바꿔줬습니다. 이 값이 시금치램이 제가 쓰고 있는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 게이밍 보드하고 삼천육백 엑스 씨피유로 사용할 때는 제일 최적화된 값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이게 씨피유나 메인보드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제일 효율적인 값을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게 해보니까 뭐 정확한 정답은 없어요. 시스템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, 그리고 그 메모리 효율에 따라 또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메모리는 현재 시스템에서는 이 값이 제일 최적화된 값인 것 같습니다. 삼천사백 씨엘 십육. 네. 일단 성능을 테스트를 해보자고요. 삼천사백으로 지금 오버클럭이 됐고요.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파이어 스트라이크도 돌려봐야 되고 다 돌려봐야 돼요 지금.
우주아빠티비 구독하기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에서는 노오버일 때와 삼천이백일 때, 삼천사백일 때, 삼천육백일 때 값들이 크게 차이는 없는 걸로 나왔습니다. 다만 이제 동작하는 것을 눈으로 봤을 때 삼천사백일 때가 조금 부드러웠다는 거, 그게 차이가 있었고, 나머지 CINEBENCH나 Valley 벤치마크에서도 다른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. 우와, 테스트 하는데 여덟 시간, 편집하는데 두 시간, 정말 힘들어 죽겠네요. 이제 배틀그라운드 프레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시간 많이 걸린 작업인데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
우주아빠티비 구독하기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예, 테스트는 잘 보셨습니까? 오늘 제가 방송용으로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컴퓨터 씨피유 삼천육백 엑스 라이젠, 마더보드 아수스 에이수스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 게이밍 마더보드, 그 다음에 시금치램 두 개를 어, 노 오버에서 그 다음에 삼천이백 메가헤르츠, 그 다음에 삼천사백 메가헤르츠, 그 다음에 삼천육백 메가헤르츠 이렇게 오버클럭을 해봤습니다. 삼천이백은 국민 오버 말 그대로 씨엘 십육, 십팔, 십팔, 삼십육, 그 다음에 일 점 이팔오 볼트로 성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삼천사백 헤르츠는 씨엘 십육에 십구, 십구, 삼십팔, 일 점 삼오 볼트로 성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도 들어갔는데 십팔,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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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구, 일 점 삼오 볼트로 성공을 하긴 했는데 이게 씨엘이 십팔로 늘어나다 보니까 clock이 높다고 해서 좋은 것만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제가 쓰고 있는 시스템은 삼천사백 메가헤르츠에 씨엘 십육, 십구, 십구, 삼십팔, 그 다음에 일 점 삼오 볼트 요렇게 하는 게 제가 쓰는 시스템에서는 제일 효율적인 점수 같고요. 어, 일단 뭐 수치적으로나 뭐 게임을 돌렸을 때 체감적인 거나 그런 걸 비교를 했을 때 국민 오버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하고 삼천사백 메가헤르츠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체감상으로 봤을 때, 어, 제가 느낌이 조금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저는 삼천사백을 사용할 거거든요. 그래서 라이젠 시스템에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제가 요거 성공한 요 수치대로 십육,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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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팔, 일 점 삼오 볼트를 해보시고 들어가면 요렇게 쓰시고, 요게 안 들어간다고 해서 서-, 어, 실망하지 마시고 국민 오버인 삼천이백에 십육, 십팔, 십팔, 삼십육, 일 점 이팔오 볼트 정도로 해도 뭐 실질적으로 쓰시는 데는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어, 삼천사백 메가헤르츠를 했을 때 씨피유의 그 피비오 터질 때 최대 clock이 조금 미세하게 조금 올라간 것 같은 그런, 그러니까 이제 터보 최대 clock이 사 점 사잖아요. 그러니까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오버클럭을 했을 때는 터보가 사 점 삼 이상은 잘 안 터졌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은, 어, 지금도 그런데 사 점 삼구까지도 막 올라가요. 수치가 보면은 들쭉날쭉 하긴 한데 이게 삼 점 삼, 그러니까 사 점 삼구까지도 올라간 적은 처음이거든요. 제가 뭐 삼천육백을 쓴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지금 한 이 주 정도 사용한 것 같은데 사 점 삼구까지 올라간 건 오늘 처음 봤거든요. 예, 그게 이제 삼천사백 메가헤르츠에 십육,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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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팔, 일 점 삼오 볼트가 아무래도 이 삼천육백 엑스 씨피유하고 어떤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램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실 거고요. 어, 여러분들은 어, 삼천사백 메가헤르츠나 삼천육백이 안 들어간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. 꼭 이렇게 들어가야지 성능이 좋은 건 아니니까 삼천사백을 해보고 요게 맞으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삼천이백이 맞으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, 삼천육백은, 어, 라이젠 시스템에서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삼천사백 메가헤르츠의 씨엘 십육이 훨씬 더 삼천육백 메가헤르츠의 씨엘 십팔보다 훨씬 효율적인 것으로 테스트가 됐습니다. 예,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고요. 저도 이제 오늘 저녁에 타미플루 여덟 시 반에 한번 먹고 내일 아침에 한번 먹으면 이제 내일 오후부터는 복귀를 합니다. 또 복귀를 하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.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자가 계속 줄고 있어요. 제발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